자, 이 장 이 절, 이 장 이 절. 나도 지금 이게 읽는 것도 제대로 못 읽어요. 절수를 헷갈려. 자, 이 장 이 절이 맞을 거예요. 방어의 재해석입니다. 방어의 재해석. 옆에 보면 적는 방법이 딱 있죠. 어떻게 적는지. 티 이 장, 그러니까 텍스트 이 장 이런 얘기예요. 십팔 절에서 십팔 문단에서 오십일 문단 이렇게 이런 얘기입니다. 자, 십팔 문단입니다. 열여덟 문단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대가 무엇이든 두려워한다면 그것이 그대를 해칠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인정하는 것이다. 그대의 마음이 있는 곳에 그대의 보물 또한 있음을 기억하라. 이것은 그대는 자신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믿는다는 의미이다. 두려움을 느낀다면 가치를 잘못 매기는 것이다. 사람의 이해는 필연적으로 가치를 잘못 매길 수밖에 없으며 사람의 모든 생각에 같은 힘을 부여함으로써 불가피하게 평화를 깨뜨린다. 바로 이것이 성서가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신의 평화를 말하는 이유이다. 사람이 어떤 종류의 잘못을 했더라도 전혀 이 평화를 흔들 수 없다. 이 평화는 신의 것이 아닌 그 어느 것도 어떤 방법으로든 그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음을 의미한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여기 네 마음이 있는 곳이, 물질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성서의 구절을 여기 지금 표시는 안 돼 있는데, 표시는 안 돼 있는데 나도 지금 갑자기 그 성경 구절은 생각이 안 나요. 그대의 보물이 있음을, 자 보세요. 여기 있죠? 그대의 마음이 있는 곳에 그대의 보물이, 보물 또한 있음을 기억하라. 이게 뒤집어 놨네요. 물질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라고 한 표현이 있어요, 성경에. 예? 몇 장 몇 절인지. 아, 누가복음 육 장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누가복음 육 장으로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물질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라고 하는 마음을, 말을, 말, 성경의 구절을 인용할 때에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음이 있는 곳에 그대의 보물 또한 있음을 기억하라 그랬는데, 자, 비슷한 내용으로 육 장, 시간이 많이 가서 찾아보기도 또 그래요. 자, 육 장. 하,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면서 그냥 이 얘기를 해 나가자고요.
오천 구절을 달달달달 외웠다는 사람인데 이제 다 내려놓게 되니까 그것도 생각이 안 나 이제. 자, 그대로 넘어가면서요. 이것은 그대는 자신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믿는다는 의미다. 내가 무언가를 마음속으로부터 가치 부여를 해놓으면 그 자체를 믿는다는 의미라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다는 얘기는 바로 그런 얘기라는 거예요. 두려움을 느낀다면 가치를 잘못 매기는 것이다. 무엇인가에 내가 두려움을 느꼈다. 이런 어떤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내가 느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내가 뭔 가치를 잘못 매기고 있다는 의미란 얘기죠. 사람의 이해는 필연적으로 가치를 잘못 매길 수밖에 없다. 사람이 이해관계를 가지게 되면 가치를 잘못 매길 수 있다는 거죠. 그 가치를 잘못 매기는 게 뭔 줄 아세요? 인간이 발딛고 살아가는 땅에 개인 소유 개념을 해놓고 성경은 이거 하나는 똑바로 가르쳐 줍니다. 땅은 영원히 여호와의 것이다. 이 땅은 하나님의 것이니까 사고 팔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날 부동산에다가 가치 부여를 해놓고, 근데 부동산에 가치 부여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기 때문에 가치가 상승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어떤 사람의 이론에 의하면, 나 그 사람의 이론 되기도 싫어. 그러나 그런 이론에 의하면, 그런 이론에 의하면 토지 공개념이 한참 나올 때 얘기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 공개념 사상을 가지고 이제 땅은 사고 팔지 말자. 저 대만이라는 나라가 그래요. 그래서 모든 땅은 국가 소유야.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을 국가가 빌려줄 뿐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부동산 투기를 하지 않는 나라예요. 저 이스라엘처럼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본주의 국가에서 제일 폐해가 뭐냐? 땅에다가 개인적 가치를 부여해놓고 그것이 사람이 많이 모여 살기 때문에 가치가 상승한 것인데 그걸 공동 개념으로 하지 아니하고 그냥 개인들이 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의 것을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부를 축적해. 이게 가치를 잘못 매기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야말로 우리 인간들의 사상 속에서, 생각 속에서, 지각 속에서 뒤집어져야 할 문제인 거예요. 그렇다고 공산주의 이념을 말하는 건 아니올시다. 성경이 그걸 가르치고 있다. 이건 분명해요. 어디서 나왔느냐? 어디서 나왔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 광야의 사십 년 생활을 마감하고 팔레스틴 땅에 처음 들어가서 땅을 그대로 분배해 줬어. 열두 지파에게 분배해 줬어. 그리고 각 후손들에게, 각 그 가문에게 다 골고루 분배해 주고, 그것이 나중에 팔리게 되면 오십 년 만에는 반드시 본주인에게 되돌려주게 돼 있어요.
그게 희년 개념이에요. 희년, 희년이라는 거예요. 오십 년에 희년이 있어. 희년. 되돌려주는 거. 오십 년씩 되돌려줘 버려요. 그래서 되돌려 받을 때 그 땅을 빌려줬다거나 팔았다, 임시로 팔았을 때 그 값을 치르지 못하면, 되돌려 받을 때 치르지 못하면 일가 친척이, 돈 있는 일가 친척이라도 대신 물어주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땅은 원주인에게 되돌아가게 했다니까. 사고 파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지요. 개인 소유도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런 개념이든 저런 개념이든 땅의 개념이니까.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가치를 잘못 매기고 있다는 측면을 하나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동산에다가 가치를 두는 것, 특별히 이 땅에다가 말입니다. 땅에다가. 그런 것이 바로 우리가 가치를 잘못 매기고 있는 부분이다. 그런 얘기를 부연적으로 지금 설명을 해드렸을 뿐입니다. 자, 불가피하게 평화를 깨뜨려. 가치 부여를 잘못하고 나면 사람의 모든 생각에 같은 힘을 부여함으로써 불가피하게 평화가 깨진다는 거죠. 성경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어 신의 평화를 말하는 이유가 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십사 장 이십칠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이요. 같이 읽어요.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평화, 이러한 평화는 신이 주시는 평안, 아니 원천적으로 창조시에 우리에게 주신 평안이다. 이 평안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진짜 기적은 뭐냐? 이 평화가, 이 평안이 내 속에 그대로 있다. 나의 내면에 그대로 존재하고 있다. 그런데 엉뚱한 걸로 가치부여를 너무나 많이 해놓고 그거에 의해서 우리는 평화가 깨져 있다. 그런 얘기예요. 남의 것도 뺏어와야만이 내 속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결핍을 느끼고 있는 한은 누군가의 것이라도 도적질을 해서라도 가지고 와야 돼. 사랑도 쟁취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못된 남자들의 근성에서 나오는 거. 사랑도 쟁취한다고 생각하고 싸워! 그래서 연적이 생기잖아. 연적 좋아하네. 연적은 북을 씻을 때 물 따라 놓는 게 연적이야. 네? 그런데 참으로 기가 막힌 것은 사랑의 원수가 생겨가지고, 사랑에 무슨 원수가 있어? 사랑이면 용서지. 근데 사랑의 원수를 만들어, 연적을 만들어. 그래서 아, 그 사나이들끼리 결투를 해서 사랑을 쟁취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이 우리들의 갈등이고 싸움이고 전쟁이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평화는 내 내면에 그대로 존재하고 있어요. 이 내면의 평화를 우리는 찾아가는 겁니다. 이 평화는 신의 것이 아닌 그 어느 것도 어떤 방법으로든 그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음을 의미한다. 어떤 게요? 밖으로부터 찾아지는 평화, 거짓된 평화, 그걸 말합니다. 자, 십구 문단입니다. 여기까지만, 십구 문단까지만 하십시다. 시작. 이것이야말로 부정의 올바른 사용이다. 진정한 부정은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사용된다. 그것은 잘, 모든 잘못을 빛 안으로 가져오며 잘못과 어두움은 같기에 자동적으로 잘못을 바로잡는다. 그것은 강력한 보호도구이다. 잘못이 그대를 해칠 수 있다는 어떤 믿음도 부정할 수 있으며 또 부정해야 한다. 이러한 부정의 종류의 부정은 은폐가 아니라 교정도구이다. 정신적으로 건강한 자의 바른 마음은 그것에 의존한다. 그대는 내가 요청하는 어떤 것도 할 수 있다. 나는 그대에게 기적을 행하라고 요청하였으며 기적은 자연스럽고 바로잡으며 치유하고 보편적임을 분명히 밝혔다. 기적이 행할 수 없는 선은 아무것도 없지만 의심하는 정신으로는 기적을 행할 수 없다. 아멘입니다. 네? 부정의 올바른 사용이 뭐라고요? 부정의 올바른 사용은 앞에 십팔 문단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어떤 종류의 잘못을 했더라도 전혀 이 평화를 흔들 수는 없다. 이게, 이, 이게 바로 우리가 부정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올바로 사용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렇다는 거지. 내가 마음이 두려워질 때에 내 마음에 혹시라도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아이고, 무슨 일이 생길까 염려가 되고 근심이 생길 때 이걸 부정하라. 전혀 나는 근심할 필요가 없다. 이 근심은 나에게 해당되지 않는 거다. 이렇게 부정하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여전히 성부의 평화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평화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런 따위에 어떤 따위의 부정도 사용하지 말아라. 진정한 부정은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다. 잘못을 바로잡는다 이 말이에요. 잘못을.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용된다는 거예요. 자, 부정이, 진정한 부정이라는 의미는 잘못을 바로잡는다. 그것은 모든 잘못을 빛 안으로 가져오고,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잘못을 빛 안으로 가져온다는 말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십시다.
내 어떤 잘못도 하나님의 그 거룩한 빛 안으로 이렇게 끌고 와버리면 그 잘못이, 그 어두움이 그냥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어두움이라는 것은 빛이 밝혀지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잘못을 바로잡는다는 거지. 그것은 강력한 보호도구이다. 잘못이 그대를 해칠 수 있다는 어떤 믿음도 부정할 수 있으며 또한 부정해야 한다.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될 수밖에 없다. 그건 없는 거다. 그건 나에게 해당되지 않는 거다. 이렇게 부정해버리라는 거예요. 이러한 종류의 부정은 은폐가 아니라 교정도구이다. 교정. 잘못을 바로잡는 도구이다. 이런 말이에요. 정신적으로 건강한 자의 바른 마음, 라이트 마인드는 그것에 의존한다. 참으로 바른 마음은 뭐에 의존한다고요? 잘못을 고쳐버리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에 의존한다 이 말이죠. 그대는 내가 요청하는 어떤 것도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그대에게 기적을 행하라고 요청했다. 기적을 행하라고 우리들에게 요, 지금 요청하고 계신다 이 말이죠. 기적은 자연스럽고, 따라합시다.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고, 바로잡으며, 바로잡으며 치유하고 보편적임을 분명히 밝혔다. 그래서 이것은요, 암기해 두세요. 이런 것은 차라리 암기해 두세요. 이렇게요. 나는 이렇게 암기했어요. 잡아치고, 잡아치고, 잡아치고. 자연스럽고 바로잡고 치유하고 보편적. 잡아치고 이렇게 에, 마음속에 새기고 사십시다. 기적에 행할 수 없는 선은 아무것도 없다. 의심하는 정신으로 기적을 행할 수 없다. 의심하지 말라, 그런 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